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중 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어, 아주 만약입니다만, 만약에 여러분이 북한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몰래 몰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장성해서 월급을 받을 때 여러분은 저 독재자 김정은을 위해 세금 내는 거 맞는지 고민되지 않을까요? 세금을 내는 대부분은 전쟁 무기를 만들고 핵무기를 개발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세금을 내어야 하냐 말아야 되냐, 이것 때문에 얼마나 고민을 할까요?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인데다가 또 군은 의무적으로 복무를 해야 하는 나라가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평화를 사랑해야 한다는 거 뭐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군대에 의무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맞는 것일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양심적인 병역 의무 거부자들에 대해 대체 복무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법원의 판결입니다. 물론 양심적인 병역 거부자들인지 아니면 그냥 군에 가기 싫어하는 사람인지 까다로운 판정 절차가 있겠습니다만, 적어도 교회는 양심적 병역 거부를 선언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예수님의 뜻이 아닐까요? 자, 이런 여러 가지 딜레마가 믿음의 사람들로서 이 세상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반드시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런 딜레마에 빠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바로 그 예수님께서 그에 대한 대답을 주시는데요. 예수님을 책잡으려 하는 바리새인과 헤롯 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런 딜레마의 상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상반절에 보시면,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치니까 말리까 한데 그랬습니다. 아주 거창하게 예수님을 이렇게 높여주는 척하면서 예수님을 딜레마에 빠뜨리는 거죠. 특별히 세금이라는 주제로 예수님을 공격한 것인데요. 로마에서는 에이디 육 년 이후에 아켈라오가 죽은 이후부터 첫 번째 로마 총독에 의해서 인두세와 국세가 이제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인두세 같은 경우는 남자는 열네 살부터 여자는 열두 살부터 육십오 세까지 내어야 하는 세금이었거든요. 그러니 이 세금이 정말 일평생 동안 그들을 괴롭히는 일반 백성들에게는 정말 무거운 짐과도 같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에 관한 문제는 매우 민감한 문제였죠. 유대인들은 로마의 세금을 바쳐야 하는가 하는 문제 안에서 다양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나누어지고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친로마적인 입장을 취하던 헤롯 당원들은 세금 반드시 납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비록 세금을 내기 원치는 않지만 가급적 로마 제국과의 마찰을 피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세금을 바쳐야 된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반대로 열혈 당원들, 젤롯 당원들은 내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세금 납부를 거부하는 저항운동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만일 세금 바치는 거 옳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그렇지 않아도 착취당하는 세금 때문에 경제적으로 도탄에 빠져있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 굉장히 실망하고 불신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면 로마의 반기를 드는 혁명가가 아니야? 그러면서 오해받고 로마에 고발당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저 두루뭉술하게 애매한 대답을 하는 것도 불신을 자초하는 거겠죠. 예수님은 예수님을 책잡으려 하는 저들의 계산을 이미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가져와라. 그러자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데나리온을 예수님께 갖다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가지고 대답이 아니라 질문을 주시는데요. 십육 절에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사람들은 당연한 듯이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아주 지혜롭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하는 이 말씀의 뜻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스라엘도 로마의 식민조로서 로마의 지배하에 있기 때문에 세금의 납부를 거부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귀한 생명 잃어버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어쩌면 오늘 이 말씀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하는 이 말씀은 가이사에게 이 세금 바치는 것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로마 식민지의 이 백성으로서 의무를 다하면서 생명을 지키라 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난번 이스라엘의 문화로 읽는 성경 신약편에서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라, 혹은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주라, 오리를 같이 가게 하자면 십리를 같이 가져라. 여러분, 이 모든 말씀은 어떤 의미였겠습니까? 그 배경이 로마의 착취의 상황 속에 그들의 제안을 거부하다가 저항하다가 생명을 잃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비록 그들의 요구가 부당한 요구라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면서 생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만큼 생명은 소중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와 같은 맥락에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라는 이 말씀도 생명을 소중하게 지켜라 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은 그 어떤 것보다 귀합니다. 때로는 굴종적이고 굴욕적이라 생각될 때라도 오히려 그 속에서 생명이 더 소중함을 느끼며 굴종적인 상황 속에서도 생명을 지켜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저 헤롯 당처럼 의도적으로 친로마의 입장에서 백성들의 세금을 강탈하는 데 앞장서는 것, 이거는 큰 죄악일 것입니다. 반대로 차라리 저항하고 순교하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순교를 각오하고 저항운동을 한 것, 주님은 그것도 지혜로운 것이 아니다라고 보았습니다. 사실 로마 체제 아래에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원치는 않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체제에 순응하며 생명을 지켜가는 소시민들이었죠. 그런데 순교를 각오하고 저항운동을 벌이는 사람들은 저 일반 유대인들에 대해 비난하고 정죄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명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이들을 누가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비난하거나 정죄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과거 독일의 히틀러 체제 하에서 많은 독일 교회 성도들은요, 히틀러의 독재를 정당화하고 적극적인 협조자가 되었었는데, 이들은 헤롯당과 같이 아주 적극적으로 로마에 동참하고 적극적으로 독재, 이 히틀러의 독재에 동참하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비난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요, 일제강점기 때 적극적으로 친일 행각을 행한 사람들, 적극적으로 신사참배를 교회들이 참여하도록 앞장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기회주의적인 친일 행각은 비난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순교한 믿음의 선조들에 대해 오늘날 지나치게 영웅시하는 것, 저는 썩 바람직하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물론 이들의 순교적 신앙은 너무나 정말 따라할 수 없는 고귀하고 귀한 신앙임에 틀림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생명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신사참배에 참여한 목회자들과 성도들, 그들을 함부로 비난하거나 정죄하는 것도 올바른 태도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이 말씀으로 그들이 생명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굴종적인 태도로 저항하지 못했던 바로 그들의 소시민적인 삶에 대해 어쩌면 주님은 위로하지 않으실까요? 예수님의 교훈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중요한 것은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바치는 그들의 마음, 그들의 중심은 어떠해야 되느냐. 비록 지금 어쩔 수 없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지만 하나님의 것, 더 중요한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이사는 힘으로 억압하기에 어쩔 수 없이 세금을 바치고 또 그들의 체제에 순응할 수밖에 없지만 마음속 진정한 왕은 누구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죠. 이걸 고백하는 신앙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 가이사에게 속한 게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대단한 뭐, 어, 뭐 어, 엄청난 권세가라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은 그의 것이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비록 생명을 지키기 위해 가이사에게 세금도 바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가이사에게 드려지는 데나리온을 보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됩니까? 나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죠. 학개서 이 장 일 절 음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사도 바울이 아데네에서 전도할 때 사람들에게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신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하나님만이 만물의 창조자요 진정한 통치자가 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담대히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육적으로는 대한민국의 국가의 시민입니다. 그러니 국민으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다하면서도 또한 영적으로는 우리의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냐 가이사냐 이 문제를 놓고 양자택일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군대도 가야 합니다. 군 복무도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바치듯 국가의 시민으로서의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생명과 평화를 사랑하는 믿음도 잘 지키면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북한에서 태어났다면 김정은이 핵을 개발하고 무기 만드는데 세금 바치는 거 너무너무 싫지요. 하지만 생명을 잃기보다 세금을 바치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 이 북한 땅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 땅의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고백하면서 복음으로 북한이 변화되고 통일되기를 더욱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나라 두 나라에 동시에 속한 시민이란 점을 잊지 말고 양자택일 대립시키기보다 지혜롭게 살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에 동시에 거주하는 백성으로서 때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만 살면서 세상과 담쌓고 지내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 나라에 굴종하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신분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면서 세상 나라 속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지혜로운 백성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